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하는 퇴근길 라이브입니다. 아, 근데 밖에 얼마 안 있었는데 왜 이렇게 땀이 나는 거야? 어우, 공연의 열기가 아직 다 안 식은 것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아주 잘했고요. 솔직히 잘했다기보단 오늘 약간 좀 제 기준 역대급으로 실수를 많이 한 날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하면서 약간 나 혼자 막 머리를 짚고 막 그랬던 오늘이었습니다. 아, 정말 대사 잔실수들도 너무 많았고 발음도 막 씹었던 것도 너무 많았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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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hy 왜 why. 공연은 늘 재밌고 약간 하면서 좀 새로운 것도 많이 시도해 보려고 하고 있고, 예, 은표 선배님이랑 오늘 하는데 은표 선배님이랑 제일 많이 만나는데 은표 선배님이 워낙에 너무 좋은 말씀도 늘 공연 들어가기 전에 얘기를 많이 나누어가지고 아주 유대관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은표 선배님이 막 인생 얘기도 해주시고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예. 아우, 안녕. 네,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예, 정말 조금 익숙해졌나 싶으니까 또 바로 이렇게 대차게 약간 제 기준 대차게 실수를 많이를 해버려서 다시 또 긴장할 수 있게끔 했다. 아, 아주 그냥, 예. 오늘 화투를 하는데 또 화투할 때 또 살짝 제가 버벅거리고, 근데 또 이제 은표 선배님도 살짝 버벅거리셔서 그게 또 약간 웃겼다. 그게 또 <laughs> 재밌긴 했다. 약간 뭐 요런 느낌적인 느낌. 아, 그래서 뭐 재밌게 했습니다. 예, 재밌게 했고. 네. 아, 이거 머리를 잘랐는데 이게 조금 짧긴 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연극할 때 땀이 나면 얘 머리가 점점 올라가가지고 약간 귀여워지는 거 있지? 나 처음에 등장할 때는 좀 머리를 이쁘게 딱 세팅을 하고 등장을 하는데 이게 그 막 여성 청결제 그런 거 하고 막 머리 제가 만지는 게 많다 보니까 머리가 점점 엉망이 되는 거예요. 어떡해 진짜. 그래서 고민이에요. 여성 청결제 <laughs> 머리를 좀 적당히 해야 되나. 아, 참. 태생이 귀여워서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게 맞긴 하지. 그게 맞긴 해. 태생이 귀엽고 약간 좀 잘생기고 그렇게 하고.
뭘 또, 뭘 또. 아우, 뭘 또, 뭘 그런 얘기를 또 뭘 또 하셔. 또 뭘 또, 아우. 뭘 또, 뭘, 에이. 그만, 에이, 뭘, 아우. <laughs> 아, 오늘 정은표 선배님의 지인분으로 드라마 감독님께서 오셨는데 이럴 수가. 하필 그냥 티셔츠를 입고 온 날에 드라마 감독님께서 오셨다니. 그리고 하필 실수 많이 한 날에 드라마 감독님께서 오셨다니. 안 돼. 어떻게 기회가 될지 모르는데. 아, 안 돼. 하필 얼술얼수 이럴 수가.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필 왜 why no why. 예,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솔직히 요즘 뭐 글쎄요. 참 이게 뭐 물론 이제 가수는 가수라는 건 이제 노래를 부르지만 이제 팬분들이 있어야지, 계셔야지만 이제 또 노래를 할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배우라는 건 어떻게 보면 선택을 받아야지 또 이제 연기를 계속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참 이 선택받는 일이라는 게 너무 힘든 것 같기도 해. 예, 약간 그쵸. 아무래도 제가 좌절도 할 수도 있고 선택을 이제 받기를 기대를 많이 했다가 또 안 되면은 또 약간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아프고. 예. 하지만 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첫 술에 배가 부르겠습니까? 예. 다 잘 나가시는 배우님들도 다 100번의 오디션을 봤다고 하시는데 저는 뭐 해봤자 지금 한 50번, 30번도 안 채웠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마음을 강하게 그리고 뭐 즐기면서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제가 또 연극을 하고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참 선택받은 일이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그래서 저도 요즘에 이제 솔직히 뭐 다른 거 뭐 다른 뭐 드라마라든가 아니면은 뭐 숏폼 드라마라든가 뭐 꽤 괜찮은 숏폼 드라마 뭐 이런 거 뭐 최종까지 갔다가 안 되고 약간 이런 경우도 있긴 했지만 뭐 뮤지컬도 오디션을 넣었지만 뭐 안 되고 뭐 이런 게 좀 있긴 했지만 뭐 결국엔 그런 것들이 또 저에게 또 굉장한 자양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역시 막 이렇게 되는 건 없다. 무조건 고민도 많이 하고 실패와 넘어짐, 약간의 좌절을 다 있어야지 그런 단단한 시기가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거 조금 몇 번 떨어졌다고 포기할 사람도 아니고, 그런 거 조금 안 됐다고 이렇게 움츠러들 사람으로 제가 그렇게 보이진 않죠? 그럼요. 예.
그래서 예, 정말 감사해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저도 정말 연기를 시작하자마자 너무나도 좋은 선배님들, 너무나도 좋은 작품들을 만났다는 것부터가 앞으로의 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또 이렇게 배움을 또 있어서 미래에 또 예, 가수로서 또 배우로서 굉장히 또 좋은 자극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하하. 그래서 오늘 그 브이로그 보셨습니까, 여러분? 제가 혼자 그 아키하바라를 가서 아주 예, 저의 정말 사심과 저의 그 약간 저를 위한, 저에 의한 예, 그런 브이로그였어요. 아키하바라를 아주 그렇게 제대로 돌아다녀 본 거는 좀 처음인 것 같은데 아주 눈이 돌아갔습니다. 예. 아, 그 브이로그에 나왔던 라멘집도 예, 굉장히 맛있어요. 왜냐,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서 갔단 말이죠. 근데 또 저랑 같이 간 이제 그 우리 매니저 동생이 라면에 대한 좀 안 좋은 기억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라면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을 잊게 해줄 정도로 굉장히 어마무시한 맛이었다. 그러니까 혹시나 아키하바를 가신다면 그 라멘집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다. 그렇게 짜지는 않았다. 약간 매운 얼큰 그런 라면을 드시면 살짝 셀 순 있다. 하지만 제가 시킨 기본 그거를 드신다면 적당하실 것이다. 근데 이제 그날 정말 제가 유튜브를 봤지만 아 진짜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워서 거의 뭐 땀으로 샤워를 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보시면 제가 막 땀으로 옷도 젖어 있고 땀으로 머리도 젖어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정말 살인적인 더위였기 때문에 아 예, 그래서 그 더위를 그냥 즐기자, 포기하자라고 했는데 예, 어쨌든 뭐 그리고 그 제가 그 피규어 산 것은 아주 이쁘게 제가 전시를 해놨고, 최근에 제가 올린 그 스토리 보셨죠? 피규어들이 다 진열되어 있는 딱, 그래서 아주 보면서 뿌듯합니다. 기분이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아주 이래서 정말 돈이 많이 있었으면 정말 많이 샀겠다 싶지만 또 이제 몇 개만 딱 사야지 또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사버리면 또 제비뽑기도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진짜 우리 매니저 동생도 너무 잘 뽑아주고 저도 아주 나이스한 거 뽑아가지고, 솔직히 뭐 우리 히아라는 제가 캐릭터 옷 입고 돌아다니는 것도 굉장히 귀여워했을 것 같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네, 좀 그건 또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음번에 제가 또 아키하바를 간다면 뭐 캐릭터 코스프레 할 수 있다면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약간 제가 찍을 땐 잘 몰랐는데 이렇게 편집된 영상을 보니까 아, 굉장히 좋아했구나. 내가 피규어에서 굉장히 이제 좋아라 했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아, 내가 저런 표정을 짓는구나. 아, 내가 저렇게까지 좋아하는구나. 내가 저런 말을 했구나. 약간 이런 게 들리더라고요. 역시 뭐 하나에 이렇게 딱 빠져서 이제 그래서 그런 걸 느꼈죠. 아, 이렇게 좋아하는 걸 보는 게 이제 히아라가 나를 볼 때 약간 그런 느낌일까? 좀 정말 무언가를 열렬히 좋아하고 약간 그런 표정이 나오는 게, 아, 참. 그래, 내가 보는 히아라들의 표정이 그래 이런 느낌이겠다 싶은 느낌이 들었죠. 에, 맞지, 맞지, 맞지. 정답이지. 그게 맞지. 정답이죠. 하, 그래서 이 연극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조금 알 것 같으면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 기타도 조금 치다서 이제 뭐 좀 괜찮은데? 라고 하면은 또 새로운 코드와 새로운 노래를 들어가면 또 다시 좌절을 하고, 그리고 이 기타 조금 바쁘다는 핑계로 한 하루 이틀 안 치면 다시 또 리셋되고, 이게 정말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예, 어렵고. 하지만 또 해내는 또 그런 모습 굉장히 재밌다. 예. 배움의 길은 끝이 없지. 맞아요. 진짜 뭐 나이 들어서도 계속 배운다고 하잖아요. 정말 배움의 길은 끝이가 없어. 예, 정말 끝이가 없는 것 같고. 근데 저는 약간 저희 어머니를 보면서 그런 느낌이에요. 저희 어머니는 꾸준히 계속 뭔가를 배우시고 약간 막 자격증도 따시고 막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막 제가 막 약간 이제 아들 입장에서 막, 아, 이제 그런 거 좀 그만하고 좀 뭐 그거 약간 뭐 아니 그거 거기서 배워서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냥 몸만 힘들지 솔직히 돈도 안 되는데 왜 계속 그런 거 배우고 막. 그래서 약간 자기가 약간 좀 이렇게 나이를 들어도 그 배움을 꾸준히 통해서 약간 자기가 조금 이렇게 사람 쓰임 받고 살아있는 걸 좀 느낀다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그래 나도 그런 배움에 게을러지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중간에 소리가 안 들렸어요? 어? 왜 why? 어째서 왜 why? 그럼 제가 이렇게 멋진 말을 막 했었는데 그게 안 들렸단 말이야? Oh my god. 근데 이게 약간 양반은 이제 저희 어머니도 양반은 못 드시는 게 방금 저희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쑥 올렸는데 어떻게 어머니 얘기하는 걸 어떻게 기가 막히게 알고 저희 어머니가 어떻게 그렇게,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어머니의 그 방송 침투 능력이, 아 리스펙. 방송 침투 능력 굉장히 리스펙. 굉장히 리스펙합니다. <laughs> 네, 어머니, 아 깜짝 놀랐네. 네.
우리 어머니 버블 구독 안 하셨어요. 예. <laughs> 버블이라는 거 일단 잘 모르시고, 예. 이제 우리 어머니에게 너무나도 이제 좀 어려울 수 있는 세계다. 예. <laughs> 그래서 뭐 저희 누나도, 근데 솔직히 저는 약간 그 누나나 엄마나 이런 매형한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약간 조금 그런 거 알죠? 조금 민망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래서 예, 아니, 굳이 이렇게 하지 마라. 얘가 엄마 타이밍이 기가 막히시네. 어떻게 이렇게 또 바로 또 이렇게 하시나? 여러분, 저 요즘 염색에 대한 뽐뿌가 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염색에 대한 뽐뿌가 와요. 물론 탈색은 아닙니다. 예, 뭐 노랑머리 뭐 이런 머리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뭐 열색, 아니 염색, 그냥 뭐 갈색, 뭐 한 어두운 갈색, 약간 뭐 요런 느낌의 약간 살짝 그 갈색 뭐 초코 브라운 뭐 약간 그런 느낌 아시죠? 약간 그런 거를 좀 하고 싶은데 우리 히아라가 아, no no no? 슬퍼하지마 no no no, 염색하지마 no no no, 언제나 흑발해요. 항상 흑발하는 희재. 네, 희재 흑발 지켜요 이제. 염색 절대 하지마. 언제나 흑발 돼줄게. 흑발하지마 no, 아 갈색 염색하지마 no no no. 그렇죠. 두피 안 좋고 또 최근에 파마를 했기 때문에 염색은 좀 저도 뭐 일단 뭐 저도 그냥 뽐뿌만 온다 이거지 한다는 건 아닙니다. 예. 근데 뭐 모든 사람, 저희 회사분들이든 히아라도 다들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 보면 예. 그냥 흑발 희재로 남아있도록 하겠습니다. Yes. 아, 오늘 안 막혀서 그런지 금방 도착하긴 하네요. 운동을 아침에 갔으니까, 낮에 갔으니까 또 유산소를 못 하긴 하긴 했는데, 연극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연극에서 땀을 많이 흘려서 나쁘지 않은 유산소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뭐 그냥 자기 합리화 아닙니다. 예, 자기 합리화 아니고 내일 또 이렇게 또 운동을 하면 되니까요. 그죠? 내일 또 운동해야 되겠네요. 희순이 어머니와 함께 놀러 갔습니다. 자유.
희순이랑 어머니가 없어요. 자유! 막을 수 없는 이 넘치는 힘, 알 수 없어 살아있다. 어디서 왔는지 알고 싶다. 나는 과연 무엇인가? 하지만 내일 또 오전에 제가 또 보컬 레슨이 있기 때문에, 예, 그냥 뭐 잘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약간 좀 오전에 해가지고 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오전밖에 못 해가지고, 예. 또 오늘 연극한 다음에 또 목이 살짝 이렇게 부담이 된 날 다음날 이제 보컬 레슨을 받으면 살짝 그 100% 컨디션으로 이제 못 해가지고 그게 살짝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또 다음 주로 미루는 것보다 훨씬 나으니까요. 네. 희순이 생일 때 제가 기획하고 있는 건 희순이에게 소고기 구워주기, 소고기 먹방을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순이 소고기 먹방. 간 하나도 안 하고 정말 좋은 소고기로 희순이의 소고기 먹방, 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뭐 그냥 뭐 아무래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아마 그때 17일? 17일? 잠깐만, 오늘이 내가 그때 연극이 있나 없나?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희순이의 소고기 보양식, 예, 제가 한번 영상을 찍거나 혹은 뭐 라이브로 할 수 있으면 해보고요. 아마 영상을 찍을 가능성이 있는데, 예, 연극이 있구나. 예, 17일 연극이 있구나. 그러면 제가 점심에 희순이에게 소고기 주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퇴근길 라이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제가 평일에 굉장히 서울앱을 많이 하니까요. 그때도 다음 주에도 제가 또 퇴근길 라이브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언제 할지는 고민해볼게요. 17일 아니면 18일 뭐 언제 할지는 고민해보겠습니다. 근데 아마 느낌상 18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17일은 둘곡을 하니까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18일 날 제가 또 라이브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집에 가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Good night. 안녕. <laughs> Good night. <laughs> 안녕. 안녕. <laughs>